네, 안녕하세요. 키리누스입니다. 자, 국지전 6일차 들어가는데 중급이 지금 개방이 됐습니다. 이 조각이 초급, 중급, 고급해서 세 가지 조각이 맞춰져야 이 미션이 열리는데, 최종 미션이 열리는데, 중급이 지금 공략 진도가 끝났기 때문에 하나가 열렸죠. 그리고 이제 고급하고 초급이 남았는데, 고급에서 다행히 보정이 들어왔어요, 고급에. 근데 <laughs> 어저께 개 털렸는데 이거 깰 수 있나 모르겠다. 그리고 어제 정찰 보고 한 거는 천둥평원 보냈는데 쪽박 났죠. 540점 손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한번 고급 편성을 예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은 어제랑 똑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잘 돼야 될 텐데. 아이고, 바로 그냥 떠버리죠. 도펠 젤트너, 로데렐로. 일단 얘네는 <clears throat> 지원이 필요하고, 지원 3개 다 부를까? 얘네가 6번 다 나오진 않겠지? 그래, MG로 한번 밀어봐. 가운데 얘가 있으니까 얘가 와리가리 하면서 쳐주면 될까? 될까? 가볼까?
弾薬の効率を上げましょう。私の弾丸を無駄にしない。
오케이. 역시 역장을 뽀사버리면 별거 없다. 역장을 뽀사버리면 별거 없다. 얘네는 이제 얘네인데 요정을 불러갖고서 공습으로 날리면서 하려고 맨날 짰죠.
皆さん、気をつけてください。もう皆さんに頼ってはいけません。
私の方が早い。あなたを見逃してあげますよ。
와, 힘들다. <clears throat> 그냥 만티코만 오는 거면은 얘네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MG가 4명이니까.
ならこうしたらどうでしょう。
스크렐치에다가 로데렐로가 섞여 있는데,
この時のために、ここまで来たのですから。読み通り。
안 오네, 박쥐가? 자, 키클롭스. 얘네도 뭐 MG로 그냥 밀어버리면 되겠고.
弾薬の効率を上げましょう。
그리고 타란툴라에다가 얘네 또 왔는데, 아, 이게 처음에 살짝 힘든데, 지원 다 불러도 10까지 가니까 보스전 없고.
皆さん、気をつけてください。この誰にも負けません。
こを作ってあげますよ。ミスも仕方ないか。
아이고 빡치네.
次こそは。
この時のために、ここまで来たのですから。
読み通り。
스트렐치랑 로데렐로. 자, 여기에다가 2개 남았으니까 도발요정 불러갖고 하면은 아무 문제없이.
この時のために、ここまで来たのですから。読み通り。
깜빡 잊고서 지원 안 불렀는데 다행이다. 박쥐는 역장이 100%가 아니라
面倒ですから、全部片付けてしまいましょう。
또 나오네 이거. 아, 또 나오네.
皆さん、気をつけてください。
見せ場なのに、私の方が早い。
もう皆さんに頼ってはいけません。
되겠지? 도펠벨트너랑 로데렐로랑 다 나오는데, 아까 이걸로 밀었었나 얘네를? 얘네 숫자가 얼마 안 돼서 이거 다 부르고 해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ここまで来たのですから。
이렇게. 아, 자, 어제 진짜, 와, 어제. <laughs> 어제 9959점. 그리고 공략 진도가 아직 안 나간 초급을 가야 되는데 보스입니다. 그러니까 고위력이면은 일단 탱이 회피여야 돼. 구성을 해봅시다. 샷건을 앞에다 배치하고서 슬러그탄을 껴놓으면은 이거 점수를 많이 올릴 수 있는데 일단 버그라고 판명이 났으니까 사용하지 않고 그냥 하도록 하죠. 갑시다. 자, 야간, 바로 야간 나오네.
なんかムカつく顔を思い出した。
この私がやらなきゃダメだ。
どいてください。殺しのためだけに生まれてきたの。
주간.
安心してよ。一瞬で殺してあげるから何の痛みも感じないよ。
스피드.
ボコボコにしてやる。
박쥐.
心の声出てるよ。
스피드.
ボコボコにしてやる。
박쥐.
心の声出てるよ。
야간.
なんかムカつく顔を思い出した。
ひれ伏せ虫どもめ。
好きにするのあんたたちの番よ。
この程度。
야간.
なんかムカつく顔を思い出した。
チャンス逃げて虫どもめ。
もう遅い。殺しのためだけに生まれてきたの。
야간.
なんかムカつく顔を思い出した。
この私がやらなきゃダメだ。
邪魔しないで。
程度。
야간 뭐야?
なんムカつく顔を思い出した。
どいて。
死ぬのあんたたちの番よ。
ターゲット確認。
자, 게이저.
前。集中攻撃。進めて。
そこまで。
いやー、なんでまた私なんですか。
こんなおもちゃに負けるなんて。
응? 7000점 안 나오는데? <laughs> 자, 어쨌든 오늘도 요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네요. 아, 만점이 안 되네. 자, 그러면 또 정찰 보내야죠. 아, 한 길만 간다. 외길 인생. 630점을 투자해서 630점을 손해를 볼 것이냐, 이득을 볼 것이냐. 자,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별 실수 없이 했네요.
레디 고!
その凍りつかせましょうか。
消し飛ばす。
いい加減に。